따로따로 하면
예.
삼 앞으로 뺐다잉.
네.
세제곱 어떻게 된다고?
이분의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을 전체 제곱하면 되고,
네.
제곱이니까 육분의 십, 십일 두 배 한 거에 일 더한 거. 은하 공식 이거 아니야? 처음 보지? 외워야 돼. 이건 방법 없어. 그 지금 여기 있던 공식 그거 그대로 쓴 거라고. 괄호 삼 번 공식이 얘야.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한 거에 제곱. k 제곱은 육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이엔 플러스 일이야. n이 십이니까 십, 십일, 이십일 한 거라고. 그거 그냥 숫자 놓고 계산하면 답이야. 오케이?
예.
이 번은 요런 거 이제 조심해야지. 야, 분자에 있는 수열 자체가 합이야. 분자에 합이 있다고. 야, 얘가 뭐라고?
일반항.
일반항이지. 그 밑에도 문제들 보면 삼 다시 일에 이 번도 그렇고 이 뒤에 앞으로 이제 나온 애들도 보면 일반항 자체에 시그마가 들어가 있다고. 야, 우리 이거 일반항부터 내가 좀 쓰고 시작하자. 야, 일단 분자 보자, 분자. 야, 분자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쭉 해서 k까지 더하려면
네.
시그마
예.
k 할 거야?
아.
야, 끝이 k야. 이거 조심해야 된다고.
아.
딴 문자를 쓰면 돼. n을 써도 돼. n이 일부터 해도 되고 l이 일부터 해도 그건 니네 자유야. 그럼 여기 k야? n이라고. 변수가 여기 와야지.
예.
얘가 같이 바뀌는 거야, 얘랑.
예.
야, 그러면 이거 내가 공식을 쓸 건데 얘가 뭐라고?
이분의 예.
공식이야, 일 번 공식. 근데 얘 지금 다르네.
이분의 K K
야, n 자리에 k가 들어가 있고 k 자리에 n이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냐? 이분의 k 곱하기 k 플러스 일이 돼야지.
K
예.
네.
이해가?
네.
야, 이거가 여기에 있는 거야, 지금.
네.
그럼 내가 이 일반항을 쓸 건데 일반항을 내가 어떻게 쓸 거냐면 n분의 이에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거 이해 가나?
네.
네.
여기는 k로 돼 있는데 왜 k로 했냐? 얘가 k니까 얘 k로 바꿔놓은 거야, 지금. 일반항 쓸 때 우리가 보통 n으로 쓰니까, 아니 k로 써도 돼. 그건 니네 자유인데 여기 지금 k로 돼 있으니까 헷갈릴까봐 내가 n으로 바꿔놓은 거라고 지금. 야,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이분의 N
얘기했네?
네.
야, 여기에 오는 애가 보통 우리 에이케이로 쓰지.
네.
그럼 에이케이는 뭐야?
네, 이렇게 플러스
자, 이제 하자. 이제 시작이다, 저거.
네.
이 자리에 얘가 들어갈 거잖아.
네.
이분의 일 앞으로 빼고 하면 이분의 일은 가만 냅두고 시그마 K라 시그마 일이잖아.
네.
시그마 K면 뭐라고 공식?
이분의 이십.
이십 곱하기 이십일 플러스 은하 이거 얼마?
아, 이십.
음. 계산하면 답이라고. 오케이?